성경이야기.
이스라엘 왕 사울은 블레셋군과 치열하게 전투를 하던 중 자신의 군대가 너무 작다는 것을 알고 도망쳤어요. 사울과 요나단을 포함한 그의 세 아들이 그날 모두 죽어버렸어요. 이후 다윗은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되었어요. 다윗 왕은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였던 요나단에게 다섯 살 된 아들 므비보셋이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요나단은 사울 왕의 아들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새로운 왕이 뽑히면 옛 왕의 자녀들을 찾아서 그들이 결코 왕이 될 수 없도록 멀리 떠나보내거나 몰래 죽이곤 했죠. 그 때문에 므비보셋의 유모가 그 아이를 데리고 안전한 곳을 찾아 달아났어요. 급히 서두르다가 그녀의 발부리가 걸려 넘어져 안고 있던 어린아이를 떨어뜨렸어요. 그 바람에 므비보셋은 평생 한쪽 다리를 다친 상태로 살게 되었지요. 어느 날 다윗 왕은 사울의 가족 중 누가 살아있는지 물었어요. 왕은 요나단에게 한 그의 약속 때문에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고자 했죠. 사울의 옛 종이 다윗 왕에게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아직 살아있다고 알려주었어요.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므비보셋을 궁으로 데려왔어요. 므비보셋은 틀림없이 다윗 왕이 자신을 죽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얼굴을 땅에 대고 울부짖었어요. 당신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대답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할아버지 사울이 소유했던 땅을 모두 돌려주고 너를 나의 저녁 식사에 언제나 초대할 것이다. 그렇게 다윗 왕의 초대와 돌봄으로 인해 므비보셋은 왕의 집안 사람이 되었어요.